예, 반갑습니다. 예, 935회 주기별, 회차별, 그리고 배열표, 추가 분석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주변의 수에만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33회 당첨번호와 연간수에서는 27번의 연간수, 12번, 이것도 보너스 번호, 12번 딱 하나만 출연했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출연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934회 당첨번호와 연간수에서는 1번의 연간수가 31번, 44번, 그 다음 15번. 이 31번, 44번, 15번 이 세 개 수가 다 주변의 수에 들어가가 있습니다. 30번의 주변의 수, 그 다음에 933회 45번의 주변의 수, 그 다음에 이것은 보너스 번호 12번의 주변의 수, 그 다음 3번의 연간수 33번, 1번, 17번이죠. 이 33번하고 1번은 934회의 당첨번호죠. 당첨번호입니다. 그럼 당첨번호는 2월이 될 가능성 있는 번호만 찾으면 되겠죠. 2월이 가능한 번호만. 그 다음에 이제 30번을 보면은 연간수가 15번, 44번, 14번. 여기서 연간수는 15번과 44번 이렇게 되고, 33번의 연간수에서는 2번, 2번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36번의 연간수가 20번입니다. 20번. 지금 36번이 932회와 933회, 934회 이렇게 해서 3회에 걸쳐서 나왔죠. 그러면은 이 20번이라는 수는 좀 36번으로 인해서 20번이 지금 차기 935회에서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니까 이 20번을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39번의 연간수가 8번, 8번, 23번이죠. 이 23번은 933회의 당첨번호죠. 933회의 당첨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가 23번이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23번이 나온다면 20번이 안 나오겠죠. 또 같이 아니면 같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이 20번, 23번과 20번이 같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20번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23번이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는 그 다음에 12번의 연간수가 42번이죠. 39번, 39번의 아래수죠. 39번의 아래수. 그 다음에 26번, 933에 27번, 그 다음에 23번, 29번의 센터에 낑겨가 있는 수죠. 좀 이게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지금 나오지 않고 이번에 30번이 출연을 했죠. 그죠? 30번도 역시 26번과 같은 명락이 있는 수였으니까 27번, 29번, 31번 센터에 낑겨가 있었던 수였기 때문에 30번이 나왔죠. 그런데 이번에는 26번이 나올 수 있을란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에 보면은 932회에 20번 단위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이거를 왜 설명하냐면은 다음 935회도 비슷한 핵으로 가기 때문에 설명하는 겁니다. 21번에서 30번까지가 미출연이죠. 그래서 위에서 23번과 25번 이 두 번호 중에서 주변의 수, 이 두 번호의 주변의 수에서 여기에 미출연 구간을 분석을 한다 그랬죠. 예, 분석을 한다 했으니까 이 두 번호 중에서 23번이 이렇게 나오고 23번이 나오고 그리고 그 주변에서 27번과 29번이 출연했죠. 이 27번과 29번, 27번과 29번은 이 보너스 번호 이 32번, 예, 보너스 번호 이 32번의 주변이죠. 32번의 주변에가 29번이고 32번의 주변에가 29번이죠. 예, 이렇게 분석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933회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난 933회를 3에서 934회 당첨번호가 나왔는 것이 이렇게 보면은, 자, 933회에서 1번, 5번, 6번, 1번, 5번, 6번, 5번은 보너스 번호죠. 이렇게 나와 있는 번호에서 이 1번이 932에서 23번이 나온 것처럼 1번이 그대로 출연을 했죠. 23번이 932에서 출연한 것처럼 그렇게 1번이 출연했습니다. 저는 6번이 나오리라고 생각했는데 6번은 안 나오고 6번이 3번에게 영향을 줬죠. 이제 위로 영향을 줬죠. 자, 그 다음에 12번은 15번의 영향, 15번의 윗번호로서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12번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지금 23번은 23번 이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에서는 출연을 안 했습니다. 이 주변에서는 출연을 하지 않고 27번의 주변의 수에서 30번이 이게 보면은 27, 29, 27, 29, 31, 여기 31이 있죠. 31, 29, 27, 30. 이 센터에 낑겨가 있는 번호. 26번도 역시 센터에 낑겨가 있는 번호였죠. 30번도 역시 센터에 낑겨 있는 번호. 그러니까 26번이나 30번이 똑같은 형태의 번호인데 26번이 안 나오고 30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33번은 지난 회차에 36번이 2월이 되면서 그대로 2월이 되면서 아래 위의 수를 모조리 다 데리고 나왔죠. 같이 동반해서 같이 출연을 했습니다. 33번도 출연하고 39번도 이 36번이 제가 항상 설명을 하지만은 2월이 되면은 위의 수나 이후 수를 같이 데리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36번이 2월이 확정이 되면서 이것이 위의 수 아래 수를 같이 데리고 나온 거예요. 좌우수를 또 같이 데리고 나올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고, 또 932회에서도 지금 36번이나 37번이나 38번 같은 영향을 갖고 있는 수였죠. 그리고 이 45번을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은 이 주변의 수가, 이 45번의 주변의 수가 이렇게 보면 되죠. 예, 이렇게 보면 44, 42, 그 다음에는 이게 뭐죠? 예, 어떤 분은 26이라는데 26, 저는 1이라고 그랬죠. 예, 44, 42, 여기 1, 1입니다. 예, 그래서 1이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이게서 1번이 이번에 출연을 한 거거든요. 예, 1번이 출연했어요. 그래서 이 45번의 주변의 수에서 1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931회에 43번이 있었습니다. 931회에. 그 다음 932회가 932회. 자, 그러면은 이 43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43번이 931회에 43번입니다. 그러면은 이 43번의 주변의 수를 이렇게 봅시다. 43번의 주변의 수, 주변의 수. 그리고 1에 오면은 자, 이렇게 주변의 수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될까요? 다시 1번, 2번, 3번이 되겠죠. 1번, 2번, 3번. 자, 그래서 43번의 주변의 수는 40번이기도 하고 44번, 그리고 42번, 1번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43번이 영향을 주는 것이 1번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931회에 보면은 이 43번이 932회에 1번을 출연하게끔 해준 거예요. 예. 요거 한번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요때 제가 이 설명을 빠뜨렸습니다. 이 932회에 분석할 때 이 설명 43번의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에서 43, 44, 45, 그 다음에 1, 2, 3 이렇게 오죠. 예. 1, 2, 3. 자, 45번의 주변의 수가 이렇게 되죠. 주변의 수가 44, 그 다음에 1, 그리고 여기는 3이죠. 45의 주변의 수 하면은 44, 3, 1, 그리고 42 이렇게 되죠.
자, 42, 44, 그 다음에 1, 그리고 여기는 3. 그래서 이 45번의 영향을 받아서 이 3번, 그리고 6번의 영향을 받아서 또 3번. 예, 이렇게 분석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시면은 931회에 43번, 이 43번이 자, 주변의 수가 이렇게 형성이 됐을 때 이 밑에 부분은 1번, 1번이 되죠. 1번, 2번, 3번 이래 됩니다. 그래서 43번의 주변의 수가 이렇게 1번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932에 의해서 1번이 출현을 한 것이고, 그 다음에 933회에 45번이 나왔죠. 이 45번이 주변의 수가 이렇게 본다면은 42, 44, 45. 여기는 1, 1이고, 그러면 1, 2, 3, 여기가 3이 되니까 45번의 영향을 받아서 또는 6번의 영향을 받아서 센터에서 1, 3번이 출현한 부분, 이렇게 자, 화면이 바로 잡는데 조금 시간 걸리네요. 그래서 이 45번의 영향으로서 아래 숫자 3번, 이 43번의 아래 숫자 1번, 43번의 아래 숫자 1번, 45번의 아래 숫자 3번, 이렇게 분석이 되집니다. 자, 한 번 더 보면은 43번, 931회에 43번의 아래 숫자 1번, 그리고 933회에 45번의 아래 숫자 3번, 또는 45번의 이후 숫자 1번. 그러니까 이 45번의 44, 42, 1번, 3번, 1번, 3번 이렇게 되겠죠. 1번, 3번. 그래서 45번의 주변의 수가 1번하고 3번의 출현을 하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쭉 한번 다시 이제 나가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1번하고 3번이 나왔어요. 1번하고 3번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4번, 2번. 4번, 2번. 여기는 45번이죠. 여기 위에는 43번이고, 45번, 43번이 이제 주변의 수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주변의 수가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주변의 수가 이렇게 되면은 이 1번이 45번의 영향을 받았어요. 45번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이후 수에서 영향을 받았으니까 그 다음에는 아래, 위, 아래나 위의 수에 영향을 가겠죠.
이웃수 45번 이웃수에서 영향을 받았으니까 아래수 4번이나 위에수 43번에 위에수 43번에 영향이 가집니다. 그래서 이 4번이나 44번, 그러면 4번하고 43번을 보면은 43번이 931회 때 나왔던 번호죠. 그래서 4번보다는 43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43번이 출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이후에 45번이 있댔죠. 45번이나 6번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영향을 줄 것은 2번이나 4번의 영향을 줍니다. 2번이나 4번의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은 2번과 4번을 봤을 때 3번의 영향으로서 2번과 4번을 봤을 때는 2번보다는 4번의 영향을 3번이 4번의 영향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5번이 12번의 보너스 번호로 나오게 했거든요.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으니까 이제는 이웃수로. 그러면 11번 아니면은 13번. 그러면은 11번과 13번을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13번이 우선이죠. 11번보다는 13번이 우선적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주로 이렇게 보다시피 번호가 이 3라인 쪽으로 몰려가 있어요. 3라인 쪽으로. 3라인 쪽으로 몰려가 있는데, 그러면 935회를 분석 잘못하면은 1번 라인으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잘못 분석하면 1번 라인으로 또 몰리게 되어 있어요. 3번에 있는 라인이 1번 쪽으로 확 몰립니다. 자, 이웃수를 보면은 12번이 11번과 13번의 영향을 본다면은 당연히 13번 쪽이니까 영향이 가겠죠. 네. 자, 그 다음에 30번 이웃수, 이렇게 센터로 들어왔으니까 이렇게는 안 나오겠죠. 이렇게는 지금 이미 나와 버렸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이웃수로 봤을 때는 29번과 31번, 29번과 31번. 그러면은 31번이 나올 수도 있고 29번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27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번호 세 개가 공동으로 30번의 영향을 받는 수가 됩니다. 이 세 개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볼 때는 29번이나 31번이 나올 확률을 많이 가지고 있죠. 29번이나 31번이 나올 확률, 27번보다는 이 두 수가 나올 확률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는 가로로 영향이 갈 수가 더 많으니까. 그래서 27번이 안 나온다는 것은 또 아닙니다. 31번이나 29번이 더 30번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자, 역시 이 33번이 32번이나 34번에 32번이나 34번에 영향을 주겠죠. 그러니까 이 두 수에다 영향을 주겠죠. 이 두 수에 영향을 주면 역시 똑같이 9주 9주예요. 똑같이 여기도 29번하고 31번이 1주 1주 됐고 서로가 똑같이 1주고 여기도 서로가 똑같이 2주에 9주예요. 그러면은 이 9주 된 이 번호가 찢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찢어지면은 32번이나 34번 중에서 어느 번호가 우선적으로 나오겠냐 이렇게 볼 때는 32번이 34번보다는 32번이 우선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가장 최근에 나왔던 번호에서 우리가 막 끝수 이야기는 잘 안 하는데 이 끝수 2번이 지금 그건 5주째 미출연하고 있거든요. 그건 한 5주째 끝수 2번이 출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2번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31번, 여기서는 32번, 이렇게 30번의 영향으로서 31번, 그리고 33번의 영향으로 32번, 이렇게 두 개가 동반으로 나올 확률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6번을 봤을 때는 이웃수가 35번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웃수가 37번이에요. 35, 37. 자, 이렇게 봅니다. 35, 37. 이렇게 봤을 때는 37번이 당연히 우선이죠. 요거는 3주 전에 나왔고, 이거는 2주 전에 나왔으니까 37번이 가장 우선적이고, 그 다음에는 35번이. 그리고 또 39번은, 이제는 39번은 전체적으로 다 이제 영향을 주겠죠. 이렇게 38번, 40번, 그리고 42번. 그러면은 여기서 우선적으로 받는 거는 38번, 38번, 그리고 42번, 42번, 그리고 40번. 이렇게 영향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1번의 위에는 43번입니다. 이웃에는 45번이에요. 45번에서 받았습니다. 영향을. 45번에서 영향을 받았으니까 아래수나 위에수, 아래수나 위에수를 볼 때는 위에수에 영향을 줄 확률이 없죠. 그래서 43번에 영향을 줄 확률이 4번보다는 43번이 더 높다. 그리고 3번은 위에가 바로 45번이죠. 45번과 6번의 영향을 받았어요. 45번과 6번의 영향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이웃수로 볼 때는 2번은 지금 12주 됐고 4번은 6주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4번에 3번의 영향으로서 4번이 나올 확률을 가지고 있다. 나올 확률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12번은 15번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으니까 이제 이웃수로 볼 때는 이제 13번, 그리고 아니면은 11번. 13번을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11번을 생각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왔는데 여기서 또 올라가지는 않으니까, 연속해서 1에 올라가지는 않으니까 가로로 이렇게 33번과 11번의 영향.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에 지금 933회에 있는 이 번호 23, 27, 29, 31, 이 번호 23, 27, 29 이 세 개 번호, 이 세 개 번호에서 나올 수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이 세 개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 있어요. 23번이 나오든가 27번이 나오든가 29번이 나오든가 이 세 개 중에서 번호가 하나가 나옵니다. 23번이 제일 유력합니다. 23번이 제일 유력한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개 번호도 나쁘지 않는 번호고요. 그래서 이 세 개 번호를 좀 유심하게 보시고, 이 23번이 나오면서 20번을 데리고 놓을 수도 있고 22번을 데리고 놓을 수 있고 23번을 24번을 데리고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26번을 데리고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자, 꼭 요 부분 23, 27, 29 요 세 번호 중에서 어떤 것이 나올 것인지는 한번 잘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의 수를 같이 데리고 나온다. 주변의 수를 같이 데리고 나온다는 것도 꼭 염두를 해보시고요. 23번하고 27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23번과 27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고요. 자, 30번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봐야죠. 29, 27, 31, 31. 그러니까 요 세 개 번호. 이렇게 일자 형태로, 그러니까 27번에는 갈 확률보다는 29번이나 31번, 29번이나 31번. 지금 현재 21번부터 30, 29번, 30번, 이게 21번부터 30번까지죠. 21번부터 30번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31번, 29번 이 두 개 번호 중에서 잘 한번 분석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33번에서 역시 34번에서 32번과 34번. 자, 요 두 개, 31번, 32번 이렇게 한번 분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는 번호예요. 31, 32 이렇게. 그리고 34, 35 요것보다는 37 단독 트리블 37번 단독 트리블로 한번 보시는 거. 34나 35를 제껴놓고 37 하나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39번을 봤을 때는 38, 42, 그 다음에 40번이죠. 이렇게 세 개 번호. 자, 요렇게 세 개 번호. 자, 요렇게 봤을 때는 당연히 38번이 우선이겠죠. 38번이 우선이고, 그 다음 42번, 42번. 또, 933회에 45번이라는 번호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또 같이 영향, 933회에 45번, 이렇게 영향으로서 42번이 나올 가능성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38번, 42번 같이 영향을 어느 부분에 영향이 있을지는 한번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요래서 대충 이제 요번에는 이렇게 3번 세로 라인이 출몰해서 전체적으로 뭐 2등이 가깝게, 자, 이 6번의 이웃수 3번 9번, 15번의 이웃수 12번 18번, 그죠? 27번의 이웃수 24번. 그러면 쪼르미, 예, 그 다음에 45번의 이웃수 이래가지고 이 번호에서 2등 번호가 나왔다는 건 참 희귀한 경우예요. 제가 이때까지 분석했을 때 이런 경우는 전혀 없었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없었던 게 맞습니다. 잠시 후에 회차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